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여보, 얘들아, 피자 먹어라.
피자 피자.
아, 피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이거.
응?
아이 뭐야, 한 조각밖에 없잖아 이거.
뭐야, 엄마!
오.
이거 뭐야?
아, 진짜.
오.
아이 그래. 아헤이!
에이. 그럼 우리 또 내기 할까?
내기?
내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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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뭔데?
뭐, 좋아, 뭔데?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우리 새해 잠깐 했었던 거 그거 영어안쓰기챌린지.
챌린지부터 영어거든?
어?
아, 그러니까 그 영어안쓰기도전.
나 그거 재밌었는데 그거. 어?
재밌었지 재밌었지.
어, 재밌었어 그거.
그래, 그러면 지금부터 영어 한 단어라도 쓰면 그냥 바로 끝이야.
고고!
가가
그거 영어잖아.
가보자!
가보자.
인사!
아, 잠깐 또 왜 다들 말을 안 해?
아, 자꾸 이거 영화가 튀어나올 것 같단 말이지.
아, 진짜.
가나다라 마법사 아자타카타파 깡깡깡 새우 깡 고구마 깡깡깡 아우!
아, 답답해 진짜.
아, 잠깐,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끝나. 말을 안 하잖아.
그래, 맞아, 이건 그래.
그럼 우리
게임
개구쟁이 봉두랑 재밌는 놀이 하자. 놀이.
누리?
어어어.
그래, 뭐 할 건데?
뭔데?
신나는 노래 부르기 하자. 노래 부르기.
노래 부르기?
노래 부르기?
자, 이거를
이거 이름 뭐야?
노래 부를 때 목소리 크게 해주는 거.
잘 넘어간대.
길다 길어.
그래, 내가 이거를 이제 노래를 이렇게 열심히 부르다가 이걸 갖다 대면 그때 노래를 불러주면 되는 거야.
이어서 부르는 거야?
이어 부르기.
아, 좋아 좋아.
자, 다 같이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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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노래 불러야지.
아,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아, 네, 건전지가 다 됐나봐요.
사랑해.
잘 넘어간대.
사랑의 건전지.
건전지.
그럼 나다.
잘 넘어간대.
아직은 좀 일러, 내 맘 같긴 일러. 하지만 더 보여줄래?
힘을 내 애기, 힘을 내 애기, 좀 더 힘을 내.
오, 힘을 내, 애기.
힘을 내 애기는 뭐야?
어허.
좋아, 좋아, 나 한다. 나 방탄 노래 한다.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 운명을 찾아낸 둘이니까.
이 노래 알아, 이 노래 알아. 유전자?
와, 잘 넘어간대.
유전자 맞나?
잘 넘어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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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봉자 누나 기다려라. 빨간 맛 궁금해.
전 자기 깨물면 점점 녹아든다.
아니.
애기 그만 골목 사탕 가게 찾아봐 애기.
오호!
와,
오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 불을 뺐어. 아빠다, 아빠, 아빠.
골목 사탕 가게.
됐어.
아, 언제나 나를, 아, 언제나 나를
이 노래 알아.
어찌 주려고.
기다리던 너의
고추 건물!
아, 넘어간다, 넘어간다.
우와, 우와, 나 순간적으로 그게 영어인 줄 몰랐어.
아, 넘어갈 뻔했다.
아, 뭔데 또?
아, 아빠 맞아, 아빠 맞아, 맞아.
아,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
멋쟁이! 강남 멋쟁이!
아, 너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완전 웃겨. 인싸.
야, 아, 우리 이제 그냥 저기
어?
바보 전자 상자, 전자 바보 상자 저거 보자.
아, 전자 바보 상자.
전자 조종기, 전자 조종기.
전자 조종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아하, 여기 있구나, 여기. 뭐 볼까, 뭐 볼까?
아, 나는 그 유키.
어?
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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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유키, 유키, 유키,
유 문제. 유 문제.
유 문제. 유 문제라고 한다고. 잠깐만. 아니, 지금 유 문제 안 하는데.
안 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 그럼 그거.
롤롤롤롤.
뛰어다니면서 이름표 뜯는 사람들 그거 보자.
아, 이거 위험해 아주.
그거 보자.
아, 나는 그런 거 말고 음악 듣고 싶어. 음악.
음악?
어, 나는 그 유희열의 그림 공책.
그림 공책.
그거 틀어줘, 그거 틀어줘.
야, 그거 밤에 하는 거잖아. 지금 안 해.
그래, 그래, 그거 안 해 지금.
아, 그거 뭐 봐.
아, 뭐 보지?
뭐 보지? 아, 나 그거 보고 싶다, 그거.
뭐지?
그거 있잖아, 왜 그 뭐, 어? 그 김다현 나오고 홍지윤 나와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아, 그 노래 잘하는 애.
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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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니, 아니, 아니.
미가 아니라 그 여성 성인 가요 대결 두 번째.
여성 성인가요? 야, 너 좋다, 좋다, 좋아. 내가 그 여성 성인가요 첫 번째 대결 때 송가인 그렇게 좋아했잖아. <laughs> 그거 재밌잖아. 그거 이번에 그 두 번째 그거 하는 거 있잖아. 왜 그거 왜 부자들 나와가지고 하는 거. 그거 고추장을 맨 꼭대기지 그거.
얘기하고 싶어, 얘기하고 싶어.
아, 얘기하고 싶어.
아, 나는 이 전자바보 상자 안 보고 이 손전화 오락이나 해야겠다.
손전화. <laughs>
손전화 오락 과자 달리기 놀이 해야지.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과자 달리기 놀이가 뭐야?
과자 달리기.
너무 힘들어.
아, 나도 오락할래, 오락할래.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아, 나는 그 우주복 입은 사람들이 거짓말쟁이 찾으러 다니는 그거 할게.
거짓말쟁이 찾는다. 그거를 거짓말쟁이 찾는 데잖아.
배고파.
배고프다. 너무 웃었더니 배고프다.
아, 나도 배고픈데.
아유.
아, 그럼. 아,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고 우리 배달 음식 시켜 먹을까?
오. 배달 음식?
좋은데?
좋은데?
아, 그럼 우리 배달 음식 뭐 시킬까?
아, 난 그거 먹고 싶은데 그 명랑.
너 완전 틀렸어.
명랑빵 안에 있는 그 소. 아, 명랑빵 안에 있는 그 고기 다져가지고 빨간 거 이렇게 동그랗게 길다랗게 생긴 거 그거 해가지고 빨간 양념에 노란 양념 뿌려가지고 설탕 뿌려가지고 먹는 그거.
길다 길어.
야, 제발 저거.
근데 나는 그걸로 배가 안 차.
인정.
거기다 더 시켜야 돼.
봐봐.
떡볶이 시켜야지.
아, 떡볶이 국물이지.
떡볶이 중에 저.
너.
아니.
너 걸렸.
상어 떡볶이.
잘 피해간다.
상어 떡볶이 먹고 싶다.
상어 떡볶이.
야, 그러면 내가 상어 떡볶이 저 주문할게. 주문할게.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스 떡볶이입니다.
아, 예, 상어 떡볶이죠?
네, 주스 떡볶이인데요.
상어 떡볶이.
아, 사과 떡볶이라고 좀 해주세요. 예, 거기 저기 떡볶이랑 모둠튀김이랑 그 오뎅이랑 순대랑이요.
네네.
아, 그리고 우유 가게 들어있는 그 복숭아 음료수 그것도 같이 갖다 주세요. 네.
네?
우유 가게에 들어있는 복숭아 음료 좀 제발 좀 알아봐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아, 쿨피스요?
네, 아, 예. 아, 근데 저희 많이 시켰는데 서비스 좀 안 될까요?
서비스! 서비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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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탈락.
서비스! 서비스! 아빠 끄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좋아, 좋아, 좋아.
갖다 드릴까요?
네네네네. 아, 그리고 오실 때 문 앞에 두시고요. 노크해주세요.
노크다, 노크, 노크! 나 걸렸다!
네, 예, 여보세요? 네, 그거 갖다 주시고요.
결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카드 결제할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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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 맞다, 맞다. 아, 갖다 주세요, 갖다 주세요.
빨리 갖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무승부네, 무승부.
야, 재밌다.
잠깐!
어?
우리 저거 피자 한 조각 때문에 우리가 이러고 있었던 거 아니야?
맞지?
그 피자를 그냥 배달시키면 됐던 거 아닌가?
그치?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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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작에 그냥 시켜 먹으면 되는 걸.
와!
아이고, 이 고생을 하고 있었어. <laughs> 피자 한 조각 먹겠다. 이게 뭐야?
아, 진짜.
아, 이거 피자도 시키자. 어?
아, 좋아, 좋아.
떡볶이도 시키고 피자도 시켜.
아, 좋은데?
그죠? 네.